X에 대한 이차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, 어, 존재하지 않는데 일단 한번 정리를 좀 해주고 이 마이너스 a의 x 이렇게. 자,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돼. 그러면 우리 뭐 x축과의 위치 관계를 여섯 가지 그림을 그려보자고 했지. 아래로 볼록할 때도 음, 아래로 볼록한 거, 아래로 볼록한 거, 한 점에서 만나는 거, 두 점에서 만나는 거. 자, 위로 볼록한 그래프도 두 점에서 만나는 거, 한 점에서 만나는 거, 만나지 않는 거. 자, 그랬을 때 요 이차 함수 중에서 영보다 큰 게 그림이 전혀 그려지지 않는 거, 영보다 큰 거 이거 다 그려지네. 다 그려지니까 안 되고, 이것도 그려지고, 영보다 큰 거, 어, 이 그림과 이 그림은 영보다 큰 x축 위에 전혀 그림이 그려지지 않으니까 해가 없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최고차항계수 a는 음수가 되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판별식을 써주면 판별식 정리만 잘하자. 이 마이너스 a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작거나 같다. 자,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에이가 되겠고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다. 그러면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건데 따라서 영보다 작을 수는 없고 영일 수는 있지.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. 이거는 이 안에 해당되기 때문에 답을 인정할 수 있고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된다는 거지. 알겠지?